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민수기 1장 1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장 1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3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로운 한 해 10분 묵상을 통해서 또 꾸준한 말씀 묵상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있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또 올해도 우리는 매일 성경의 본문을 따라서 말씀을 묵상하실 텐데요. 개인 묵상, 큐티를 하시고 10분 묵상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들으시고 생각을 정리하시면서 간단한 메모 또 노트 등을 하시고 기도로 마무리하시면 개인의 예배를 충분히 드리신 것입니다. 한 해 주시는 소망의 말씀으로 은혜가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 중심입니다. 민수기는 문자 그대로 백성민, 또 세말셈, 세말수, 또 기록할 기 해서 백성의 수를 기록했다는 뜻으로 인구조사 및 여러 숫자 목록이 등장하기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영어 제목도 Numbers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제목은 광야에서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민수기는 모세오경의 한 권으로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 이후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광야에서 유랑하던 때의 기록임을 기억하시면서 묵상하시면 될 듯합니다. 민수기는 출애굽 이후 약 1년이 지나 시내 광야에서 백성의 수를 계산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2절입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레위 지파를 제외한 모든 지파의 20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군사적인 맥락이었고요. 길게 등장하는 이 인구수는 본문에 가득 나와 있는 이 인구에 대한 것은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인구의 숫자와 같습니다. 학자들이 이를 계산했는데요. 전체가 60만 3,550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들, 여자와 아이들까지 계산했을 때 약 200만 명 정도가 되었을 것이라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 인구조사에서 레위 지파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군사적인 목적으로 계수한 것이었기 때문에 군대로 편승하지 않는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않았다는 것이 일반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1장 마지막 부분에서는 레위 지파의 역할을 약간 설명합니다. 53절입니다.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아멘. 레위 지파는 성막의 일을 담당했고 또 성막을 운반, 설치, 해체를 비롯해 성막 기구를 감독할 책임을 맡았습니다. 또한 평시에 성막과 백성이 접촉하지 않도록 생명을 보호하는 역할도 했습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레위 지파가 둘러싸고 그 바깥을 다른 지파들로 둘러싸는 형태로 마치 화살관역처럼 동그랗거나 네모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민수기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의 준비 과정입니다. 10장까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등장하지만 이 모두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 준비를 계수를 시작하면서 시작하고 또 유월절을 지키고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또 준비된 이들이 약속의 땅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이죠. 물론 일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튼 이스라엘은 이제 광야에서 준비가 시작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할 것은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스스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다라고 제시하지 않았고 또 어떤 방법으로 어느 땅으로 가겠다고 들어가겠다고 하나님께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모두 거꾸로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비전입니다. 볼 수 없었던 것을 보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지 않는 길을 만들어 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자신이 직접 보여주고 계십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걸어야 할 길은 하나님 중심의 비전이었습니다. 1장부터 하나님 명령으로 계수를 하고요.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을 배치하고 레위 족속이 섬김에 최선을 다하는 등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 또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 모든 것들의 중심에 계시는 하나님, 이를 성전신학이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성전신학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덴 동산의 중앙에 선악과와 생명나무, 또 광야 이스라엘 진영의 중심에는 회막, 또 솔로몬 이후에는 성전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이, 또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복음을 중심으로 그의 백성들이 움직였습니다. 이는 무엇을 뜻할까요? 물리적으로 또 심정적으로 또 정체성으로 신자의 중심에는, 하나님 백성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한다고 이해하시면 어떨까요? 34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하나님 중심이라는 말이죠. 오늘 우리 역시 같습니다. 2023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내 인생을 구상할 때 내 자아를 중심에 둡니다. 나는 올해 무엇을 할까? 어떤 한 해를 나는 맞이했으면 좋겠고 내가 이룰 꿈은 무엇인가? 희망찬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지금 밴드에서 우리 패들렛으로 우리의 새해 목표, 새해 꿈, 또 새해 바라는 것들을 적어보자고 하고 있는데요. 신앙 중심, 개인의 일들, 또 업무적인 일들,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소망하는 일들을 우리가 또 계획하는 일들을 적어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신자의 중심에는요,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2023년 한 해 하나님 중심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비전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올 한 해 바라시는 것은 무엇이고, 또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 가지고 계시는 비전, 그것은 무엇이고 그것을 위해 나는 어떻게 쓰임받을까? 2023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여기에 나의 욕구, 내 자아 실현은 끼워 넣을 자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백성으로 주어진 새해에 그 하나님의 비전을 더 깨달으시고 또 하나님의 사역에 더 깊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인생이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요? 하나님 중심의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신실한 꿈터 성도님들, 또 그런 한 해 되기를 소망합니다.